제주특별자치도교육청은 도내 초등학생들의 수상안전 역량 강화를 위해 올해부터 제주형 생존수영 프로그램을 본격 운영한다고 17일 밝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제주 지역의 해양자산을 활용한 실습 중심 교육으로 해군 해난구조대, 제주지방해양경찰청, 법환 어촌계 해녀들과 협력해 추진됩니다. 특히 서귀포 지역 초등학생 100명을 대상으로 한 착의형 생존 수영은 젖은 평상복 상태에서 실제 바닷물 훈련까지 포함된 전국 최초의 프로그램입니다. 교육은 5일간 이론과 수영장 실습, 해녀체험장에서의 바다 훈련으로 구성되며 안전 자격을 갖춘 해녀들이 직접 교육에 참여합니다. 도교육청은 이와 함께 6월 23일부터 도내 10개 초등학교 학생 379명을 대상으로 바다 생존 수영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제주지방해양경찰청과 협력해 주요 해수욕장에서 구명조끼 착용법, 구조장비 사용법, CPR 등 실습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교육 현장에는 해경특공대와 보건교사, 구조장비가 배치되어 철저한 안전관리 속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도교육청 관계자는 아이들이 실제 해양 환경에서 생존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협력해 안전교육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